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아, 저희는 일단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만 잘 골라드리고 있는, 어, 업체인데요. 자, 오늘 또 준비한 차량은 바로 말리부라는 차량입니다. 자, 가성비가 일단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일곱 대 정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 아마도 마음에 드는 차가 많이 나오실 거예요. 말리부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제 토스카라는 이름으로 한국 시장에 처음 나왔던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 팔 세대 모델이 당시 국내 자동차 시장의 중형 세단으로 큰 인기를 얻었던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도에 더 뉴 말리부가 나오면서 이천이십 년도에 중단되었던 차량입니다. 아마 지금쯤은 세보레에서 전기차를 새로 만들고 있다고 들었어요. 고속주행 시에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또한 단단한 내구성이 아주 좋은 차가 바로 이 말리부라는 이 차량이죠. 요거 일단 껍데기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저단에서 미션의 부드러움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고 또 고속주행에 굉장히 특화된 차량이기 때문에, 어, 미국 차답죠. 살-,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또한 실내 공간도 그렇게 좁지가 않아요. 자, 미국 사람 <laughs> 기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단단합니다. 그리고 좀 넓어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추천하고 싶은 차량은 삼백구십만 원. 자, 오늘 지금 총 일곱 대 중에서 첫 번째 모델. 자, 하얀색이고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가 덮여, 어, 덮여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인기가 좋은 그런 블랙 휠 모델입니다. 자, 디럭스 블랙 휠 가장 좋은 등급이죠. 자, 엘티제트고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식, 연식이 좋습니다. 그리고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는 좀 탔어요. 많이 탔지만 그래도 옵션 자체가 좋기 때문에, 자, 주행거리 많이 탔는데 가격 싸고 옵션 좋은 차 찾는 분들 분명 있거든요. 그분들한테 제가 추천하고 싶은 차량입니다. 자, 유월 칠일 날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날짜가 어제, 어, 어제 가져왔죠. 어제. 굉장히 지금 가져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지금. 자, 여기 시트 보시면 운전석의 시트 사용감이 많이 안 느껴지지 않나요? 굉장히 잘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탔지만 시트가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전자식, 어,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시트의 헤어짐이 별로 느껴지지 않죠. 엉덩이 부분도 그렇고 허리 라인도 그렇고 어깨 부분도 그렇고 전부 다 깨끗하게 잘 보관을 했습니다. 굉장하지 않나요? 그리고 썬루프, 자, 개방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썬루프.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는 없어요. 후방 카메라 핸드폰 연결을 하는 겁니다. 마이링크 스타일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버튼 시동이 있죠. 버튼 시동, 스마트 버튼 키. 여기 보시면 라디오 조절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핸들, 어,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있고요. 저방가지 센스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옵션이 같이 들어갑니다. 자, 성능 점검을 볼게요. 성능 점검. 자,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자, 렌트 이력은 없죠. 그리고 여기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뒤에 판금 하나, 그리고 도어 판금이죠. 뒤에 트렁크 교환 하나 있어요. 요렇게 있어요. 큰 데미지는 아닙니다. 자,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면, 자, 보세요. 천천히 볼게요. 자, 깨끗하죠? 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했고요. 자, 뭐 트렁크, 트렁크 쪽에 이렇게 보험 이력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부착 양쪽에 이제 판금 했다는 뜻이 있죠. 요거, 요거하고 요거. 요 정도 특이사항은 요거하고 요겁니다. 요 정도 특이사항밖에 없기 때문에, 아, 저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한다고 생각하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면 정말 괜찮아요. 주행 안정성, 편의성, 디자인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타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이렇게 기어 변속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전자 파킹까지 있어요. 전자 파킹. 전자 파킹, 전자 파킹 굉장히 중요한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또 옵션도 그럭저럭 많이 있죠. 뒤에 시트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고요. 자, 하이패스가 위쪽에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괜찮죠? 전체적으로 무난합니다. 자, 그리고 휘발유고요. 말리부는 휘발유, 디젤 두 가지 모델로 나옵니다. 차체가 그래도 좀 무거운 편이라서 아마 굉장히 안정감을 줄 거예요. 자, 버튼 시동. 이런 식으로 저는 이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하얀색 외관에 위쪽에 검정 루프 스킨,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스타일. 자, 첫 번째 차량이었고요. 이어서 두 번째 차량 볼게요. 자, 제가 지금, 음, 말리부가 지금 매장에 총 구십사 대가 있습니다. 자, 구십사 대 중에서 오늘 제가 딱 일곱 대만 추천을 드릴게요. 자, 다 추천은 못 드리고 일곱 대만. 왜냐면 이제 제가 골라봤습니다. 어떤 차가 괜찮은지. 그 괜찮은 차량을 제가 골라보니까, 아, 가성비 좋은 게 딱 일곱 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볼게요. 검정색. 이번에는 굉장히 시꺼먼 검정색입니다. 굉장히 이쁘죠? 외관이 굉장히 날렵하고 예뻐 보입니다. 자, 이런 느낌. 일단, 어, 도색이 잘 나왔어요. 도색을 했고 광택도 다 했습니다. 자, 훌륭한 주행 성능, 안정감, 다소 조금 좁은 뒷좌석이 있지만 그래도, 어, 괜찮습니다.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연비 자체도 뭐 십칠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까지도 나와요. 달리면. 그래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처음 이 말리부를 봤을 때 이미지 자체가 일단, 어, 굉장히 튼튼함이었는데 한번 타보시면 그 부드러움에 아마 푹 빠질 겁니다. 어떤 차에도 견줄 수 없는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 그리고 묵직하게 쭉 달린다는 점. 자, 이번 차량도 자, 안전하고 묵직한 차량 사백오십만 원, 십삼 년식이고 연식은 십삼 년식, 등록일은 십이 년 시월입니다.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엘티제트 디럭스 팩. 일단 옵션 자체 트림은 굉장히 비싸고 가장 비싼 트림이죠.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또 깨끗한 차를 골라봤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깨끗한 느낌, 아주 안락한 느낌. 와, 굉장하죠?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었을까요? 와, 아마 이 차를 타시는 분은 굉장히 성능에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뒷좌석에서 영화를 보시면서 가신다면 와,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휴식을 취하신다면 정말 좋죠. 오늘 또 비가 많이 오네요. 비 오면서 어, 가, 간단하게 유튜브를 이렇게 보시면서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탄탄한 차량. 어때요? 선루프도 있기 때문에 어, 비 오는 날 뚜껑을 <laughs> 열면 어, 안 되겠지만, 자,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후방 감지기도 있죠. 자, 조수석 시트도 보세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습니다. 여기 전동 시트도 있죠. 그리고 시트 자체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가, 않, 느껴지지가 않고 바닥도 아주 깨끗하죠. 사백오십만 원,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유월 오일 날. 자, 새로 들어온 차량 따뜻, 따끈따끈한 모델이고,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약간 헤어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잘 이렇게 돼요. 왜냐면 여기가 가죽이 아니거든요. 내자입니다. 내자인데 얇은 피입니다. 그래서 이게 잘 이렇게 헤어지더라고요. 여기 부분 저희가 또 복원해 드릴 수 있고요. 뒷좌석에 이제 그 열선 시트입니다. 그리고 카본으로 멋지게 어, 장착했고요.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내비는 역시나 마이링크 스타일이기 때문에 세보레 차량들은 내비가 거의 없어요. 자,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라디오 조절, 볼륨 조절, 열선 시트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또 세보레는 다 똑같은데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제 핸들 왼쪽에 있습니다. 그 뒷좌석의 시트는 아까 보셨죠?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앞좌석의 모습. 자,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지금도 꿀리지 않는 디자인이죠. 전혀 오래돼 보이지가 않아요. 미끄럼 방지, 전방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자동 파킹이 있어요. 전자 파킹. 그 휠 보세요. 굉장히 이쁘죠? 관리 잘했죠? 휠 기스 별로 보이지 않고요. 깔끔하죠? 일단 외관도 깔끔하고. 자, 이런 차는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바로 아마 팔릴 거예요. 금방 팔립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 차의 성능을 보시면 휀다 교환이 있고요. 도어 판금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따로 할 게 없어요. 자, 특이사항을 보시면은 내차 피해가 삼 회가 있어요. 이백팔십만 원. 자, 딱 처음에 이렇게 금액을 봤을 때는 좀 놀랄 수 있어요. 하지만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니에요. 자, 운전석 도어 부분 그리고 쿼터 부분에 단순 도장을 했다는 뜻이죠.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자, 쿼터 부분, 쿼터 부분, 쿼터 부분은 뒤쪽이죠. 운전석, 운전석이니까 이쪽이네요. 이쪽에. 하지만 이제 용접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도색만 한 겁니다. 육 번 도색을 했고요. 휀다는 교환을 했어요. 여기하고 여기. 여기는 표시가 안 되어 있죠. 자, 용접을 안 했기 때문에 표시를 안 하는 겁니다. 자, 단순한 겁니다. 단순한 거. 이백팔십만 원이면 그게 이제 여기 뒤에 다시 한번 보시면 세 건이잖아요. 세 건이 합쳐서 이백팔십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부품 비용도 들어가고요. 인건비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보상금도 들어가고요. 다 들어가요. 이 안에. 그렇기 때문에 큰 게 아닙니다. 큰 사고가 아니에요. 가끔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절대 큰 게 아닙니다. 본인 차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차량을 소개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차량, 제가 또 찜해놓은 차량을 볼게요. 여기 뭐 많은 차들이 있지만 여기 많잖아요. 이렇게 다 소개하고 싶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가성비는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하는 자, 사십, 어, 몇 대였죠? 총 말리부가 말리부가 총 구십사 대 있어요. 자, 구십사 대 중에서 일곱 대, 딱 가성비 좋은 일곱 대만 제가 소개를 할게요. 제가 다 지금 찜해 놓은 겁니다. 관심 목록에 해놓은 거예요. 자, 세 번째 차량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가족끼리 이전을 했기 때문에 이 차량은 거의 일 인 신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엘티제트 디럭스 팩 역시나 가장 최상위 트림을 준비해봤습니다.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엘티제트죠. 외관 자체는 굉장히 예쁘죠. 여기 보시면 휠 개수도 별로 느껴지지 않죠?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보시면 약간 좀 휠이 좀 볼록하게 나와 있어요. 원래 그럽니다. 그래서 원래 좀 기스가 잘 나는 휠이에요. 기스가 잘 납니다. 하지만 관리를 잘했어요. 그리고 타이어 트림 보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기 때문에 어, 그냥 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또 휘발유입니다. 십오 년식 휘발유. 굉장히 좋죠. 주행 능력의 승차감에, 승차감에 또 핸들링, 코너링에 브레이크에 와, 기어 변속할 때 그 부드러움에 와, 정말 좋지 않은 부분이 없다는 점. 주행 성능 아주 우수하고요. 특히 잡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점. 아주 훌륭합니다. 한번 타보시면 알 거예요. 자, 운전석 시트 보세요. 굉장히 또 관리를 잘했습니다. 이 차도. 자, 메모리 시트 전자식으로 들어가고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발판, 여기도 또 깔끔하죠? 보통 여기 이제 밟고 올라가시는데 깔끔합니다. 발판 밑에 보시면 고무 마킹 전부 다 빼서 다 확인을 합니다. 사고 부위 확인할 때 다 체크를 하고요. 자, 보시면 이 차도 마이링크만 들어가고 후방 카메라만 있습니다. 자, 앞모습 그릴, 그릴 모습입니다. 라이트, 라이트가 나오고요. 그릴이 나옵니다. 자, 이건 십자가는 아니고요. 자, 보시면은 또 이렇게 자, 후방 카메라만 나옵니다. 열, 그 전방감지 센스, 미끄럼 방지 옵션, 안전장치들이 있고요. 안전장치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고 블랙박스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산타페시아 모습이고요. 아직까지도 디자인이 선이 굉장히 이쁘죠. 여기 보시면 대시보드 선이 굉장히 이쁩니다. 디자인이 아직까지도 세련돼 보이고요. 여기 라인도 굉장히, 어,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조수석의 모습도 역시나 엘티제트 디럭스 팩이기 때문에, 어, 트림 자체가 훌륭하기 때문에 전, 어, 조수석에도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보시죠? 참고로 여기 플라스틱 부분 잘 깨집니다. 요거 약해요, 생각보다. 자, 뒷좌석 조금 좁아 보이지만 <laughs> 뒷좌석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막 더럽지 않죠. 깨끗하죠, 이 정도면. 자, 이 차량 칠백이십만 원. 일단 주행거리가 짧아서 풀옵션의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썬루프도 있어요. 이 차량 무조건 구매하세요. 이런 차는 금방 나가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됩니다. 말리부가 필요하신다면 전국에 계신 모든 말리부를 사고 싶은, 사고 싶으신 분들, 말리부 구매 대기자 분들께서는 꼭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백이십만 원.
자, 이제 네 번째 차량을 또 보여드릴게요. 자, 네 번째 차량. 이번에는 하얀색으로 한번 올게요. 하얀색입니다. 이번에는 등급이 약간 중간 등급입니다. 자, 가솔린이고 엘티 디럭스 팩이에요. 자, 이 차를 소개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차라서 그래요. 그리고 색상이 어, 흰색이 아니고 진주색입니다. 자, 흰색이 아니고 가까이서 보시면 진주색이에요. 아, 물론 좀 색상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은 흰색이랑 진주색이랑 헷갈리시겠지만 어, 딱 봐도 이 차는 진주색이라는 점. 자, 거의 뭐 십 년 넘게 타신 분들께서도 말리부 차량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전반적으로 잔고장이 그렇게 많이 나, 나진 않아요. 미션이 조금 약한 면은 있지만, 자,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 일 인 신조, 그리고 오백이십만 원, 진주색이고 십이 년식이고 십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날 가지고 온 모델입니다. 성능 점검 잠깐 볼게요. 자, 성능 점검을 보시면, 자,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항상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전혀 교환이 없죠. 무교환입니다, 일단. 그리고 내부 상태가, 어, 보시는 것처럼 원동기가 이제 엔진 부분이고 변속기, 미션, 동력 전달 이런 부분들 다 보셔야 되는데 전부 다 깔끔하게 아무것도 체크된 게 없죠. 그리고 특이사항을 보시면은 보험 이력이 두 건 있고, 자, 백십오만 원 정도가 있습니다. 아, 백십오만 원 정도, 상세 내역은 안 나왔어요. 왜냐면 이제 그냥 도색, 기스 제거 요 정도만 하면 보험 이력 보상금 지급하고 그 정도 인건비 내고 그러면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어, 내역이 없는 거예요. 이건 백십오만 원이면, 왜냐면 교환도 없죠. 교환도 없는, 그러니까 교환 외적인 부분, 뭐 사이드미러라던가 범퍼라던가 그 부위를 수리하면 저렇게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아무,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염려하지 마세요. 보험 이력을 본다고 해서, 어, 차가, 그 차가 전부가 아닙니다. 자, 문, 조수석을 또 이렇게 보시면, 하, 보세요. 한번 너무 깔끔하죠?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조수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면 옵션이 그래도 꽤나 집어 넣은 겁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안정적이고 중후한 매력이 있는, 어, 말리부 차량 한번 구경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트렁크 자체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예요. 그래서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감지기도 있죠. 그리고 뭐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토라이트 기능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명 조절, 오토라이트 기능 항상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운-, 어, 운전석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이 단계 들어갑니다. 메모리 시트. 자, 문을 여는 동시에 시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리하죠. 그리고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자, 뒷좌석에 카본 그리고, 어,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고 내비가 있습니다. 이 차는 내비를 매립했습니다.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안전장치가 미끄럼 방지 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갑니다. 자, 버튼 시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내장재 굉장히 대시보드 깨끗합니다. 자, 뒤에 시트도 아주 깔끔하죠. 뒤에 보시면 컵홀더 이, 컵홀더 이 구가 들어갑니다. 자, 튼튼하고 안정적이고 주행이 묵직하고 단단한 느낌으로 편하게 주행 성능이 뛰어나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 바로 그게 말리부의 매력이죠. 자, 연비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오랫동안 감성 만족을 하면서 탈 수 있는 차가 바로 이 말리부입니다. 저도 이 말리부 한때 굉장히 좋아했죠. 여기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고요. 핸들 자체도 깨끗하죠. 원입니다. 원 서클이고, 자, 깔끔한 차량 진주색 한번 타보십시오. 자, 휠도 기스가 많이 보이지 않고요. 자, 괜찮죠? 십만 팔천 킬로미터. 일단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이 차도 추천할게요. 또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량. 자, 다음 차량은 이제 차가 굉장히 구십사 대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오늘 소개하는 차량 일곱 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매장에 오셔서 저희랑 같이 구십사 대를 전부 다 제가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같이 전부 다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시기 전에는 꼭 전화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어, 미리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어, 미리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예. 자, 또 이제 네 번째 차량을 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제가 찔만 차량, 관심 목록에 있는 차량. 자, 오백오십만 원 엘티 디럭스 팩, 딱 중상위급, 어, 트림이고요. 자, 십사 년식이고 십이만 킬로, 오월 십사일에 가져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쥐색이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어, 많이 좋아하는 색상입니다. 오백오십만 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 적정한 가격이죠. 그리고 이렇게 쥐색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쁘다고 생각해요. 자, 위, 뒤에 보시면 동그랑땡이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리어 램프가 멋있죠. 어, 두 개씩 들어갑니다. 한 개는 좀 외로웠나 봐요. 두 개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모습도 예쁘고 앞모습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요. 자, 현대나 기아차에 비해서, 어, 차량 자체가 조금 무겁고 실내는 좀 좁지만 그래도 튼튼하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안정성에서는 정말 최고의 차가 바로 이 세보레 말리부라는 점. 자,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이패스 블랙박스가 들어갑니다. 성능 점검 안 봤네요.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보시면은, 어, 바닥 쪽에 좀 교환이 있어요. 도어 교환이 있고요. 휀다 교환이 있어요. 트렁크와 교환이 있고요. 판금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실 패널이죠. 여기 보시면 약한 겁니다. 요거는 약한 거예요. 판금밖에 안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사고는 있습니다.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니죠. 자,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면은 미세누유가 오일 팬 쪽에 하나 있습니다. 오일 팬은 괜찮아요. 수리비가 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나중에 미세누유가 누유로 바뀌었을 때 그때 수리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게 가스켓 쪽에 누유가 찍혔다면 제가 추천을 안 드렸을 거예요. 왜냐면 가스켓 쪽은 훨씬 더 수리 비용이 더블이기 때문에 조금 찜찜합니다. 자, 하체는 아주 깨끗하고요. 보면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크랭크 누유가 있어요. 미세 누유가. 그리고 내차 피해가 아홉 건이나 있어요. 천이백만 원, 다 합치면 천이백만 원 사고가 있는 차입니다. 자, 이 차를 제가 추천할까요? No! 이 차는 제가 추천을 안 합니다. 왜냐면 여기 데미지까지는 괜찮아요. 데미지까지는 괜찮은데, 어, 특이사항을 꼭 보셔야 됩니다. 특이사항을 보면은, 어, 내차 피해가 무려 아홉 건. 굉장히 많이, 일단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죠. 아홉 건이면 아마 천이백 정도 나오겠죠. 하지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건수가 많다는 거예요. 이 차는 굉장히 치고받고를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 찜찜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크랭크, 어, 대나가 또 이렇게 미세누유가 있어요.
이 부분, 자, 이 부분 아주 수리비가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게 오십만 원 넘게 나와요. 자, 요런 거는 또 보증이 또 안 되는 품목입니다. 보증에서 또 제외되는 품목이기 때문에 이런 차는 사지 마세요. 제가 샘플로 가져온 겁니다. 사지 마세요. 아, 지금 또 보시다 보면은 샘플로 제가 사지 말라고 가져온 차가 아, 한 대 더 있어요. 그것도 또 보여드릴게요. 왜 사지 말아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에 또 이번에 또 제가 또 찜한 차입니다. 자, 엘티 프리미엄 팩 이 차도 한번 볼게요. 자, 오백육십구만 원. 가격대는 괜찮죠. 왜냐하면 십오 년식이고 십오 년 시월에 가져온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썬루프가 있고요. 누유도 없고요. 일 인 신조입니다. 야, 그리고 키가 세 번, 세 개나 있어요. 이런 차를 안 사면 어떤 차를 삽니까? 이런 차 무조건 구매하셔야죠. 너무 좋아요, 차가. 자, 옵션을 이렇게 보면요. 그 일단 외관 자체가 굉장히 도색이 잘 나왔습니다. 광택이 아주 잘 나왔어요. 너무 빛나죠? 동그랑땡 두 개 굉장히 빛납니다. 너무 멋있어요, 차가. 자, 옵션 실내로 들어오시면, 자, 가죽 시트, 오리지널 가죽. 자, 전동 시트가 있고요. 약간의 헤어짐이 있지만 요거는 또 괜찮아요. 좀 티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자, 이 열 시트의 모습. 자, 가죽이 아주 깨끗하죠. 이 차도. 바닥도 깔끔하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 모습 깨끗하게 잘 보이고요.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자, 버튼 시동이 있습니다. 안전장치가 미끄럼 방지가 들어가고요. 자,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 개가 있어요. 자, 뒤에 열선 시트, 카본 인테리어. 자, 박음질도 굉장히 예쁘죠. 자, 이런 식으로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왼쪽에 들어갑니다. 썬루프 들어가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자, 조수석의 전동 시트 모습, 가죽 시트 모습, 플라스틱 깨진 부분 없죠. 자, 이렇게 기어 변속, 전자 파킹, 미끄럼 방지 옵션 들어가고요. 자, 십삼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깔끔하죠, 이 차도. 자, 이런 차는 괜찮습니다. 자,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의 아주 깔끔한 차량. 매연은 삼 퍼센트. 어, 이 차량은 경유입니다. 경유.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경유만 매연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교환이 전혀 없는 완무죠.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죠. 깔끔하죠. 자, 하나도 없는 차량. 이런 차가 좋은 거죠. 이런 차가. 자, 전혀 특이사항이 없어요. 특이사항에 자, 상태 점검에서도 특히 점검자의 의견 전혀 내용이 없습니다. 요건 그냥 통상적으로 써놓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죠. 자, 요런 차를 구매하시면 너무나도 좋죠. 아무 문제 없는 이런 차 꼭 구매하십시오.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차량 한 대만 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일곱 대 중에서 자, 마지막 차량.
이 차량은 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어떻게 추천을 할지 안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하얀색이고 깔끔하게 잘 정리를 했고요. 오백이십만 원, 십오 년식인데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가져왔어요. 자, 이 차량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뒤에 시트도 깨끗해 보여서 꽤나 좋은 차로 보여요. 하지만 성능 점검을 먼저 볼게요. 자, 과연 좋은 차인지 자, 볼게요. 자, 경유차입니다. 경유차고, 자, 매연이 삼 퍼센트 나오니까 관리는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뒤에 앞에 사이드 패실 판금 하나 있고요. 뒤에 휀다 판금 하나 있습니다. 요 정도 데미지는 괜찮아요. 자, 밑으로 내려볼게요. 자동차 세부 상태. 자, 미세누유가 하나도 없죠? 네, 하나도 없어요. 이런 차. 이런 차는 괜찮죠? 자, 점검자 특기사항도 한번 봐볼게요. 점검자 의견 꼭 봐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내 차 피해가 세 건이 있고 백구십만 원이 잡혀 있어요. 자, 프론트 도어를 정비를 했고, 자, 정비를 다 마쳤다는 거죠. 프론트 도어, 그리고 리어 도어, 그리고 전후 펜더, 자, 그리고 후 패널, 이런 식으로 어, 조수석에도 이렇게 수리를 했고요. 도색을 했습니다. 총 비용이 이제 백구십만 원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것도 한 건이 아니고 세 건입니다. 세 건을 합쳐서 백구십이니까 이 안에는 뭐 부품 비용, 인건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차가 괜찮은 거죠. 크게 수리를 안 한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자, 많이 수리비가 디용, 어, 지출되지도 않았고 많이 괜찮은 거죠. 대체적으로 도색 수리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여기 이 번 도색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일 번도 도색을 했고요. 범퍼도 도색을 했고요. 그런 비용이 합쳐져서 나온 거죠. 큰 비용이 아닙니다. 자, 이런 차량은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차량은 구매하셔도 됩니다. 사세요. 사셔야 됩니다. 이런 차는 괜찮은 차죠. 오백이십만 원. 싸고 좋네요. 자, 메모리 시트. 여기 시트 박음질 깨끗하고요. 플라스틱 부분도 깨끗하고 깨, 깨진 부분 없죠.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차가. 자, 실내가 아주 좋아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죠. 그리고 이렇게 너무 좋잖아요. 차가. 엔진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런 차를 안 사면 어떤 차를 삽니까? 무조건 구매하셔야죠. 여기 산타페시아 너무 깨끗하죠? 내장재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늘 본 차량 중에서 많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모든 차량 추천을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그리고 제가 또 아까 중간에 제가 한 대 사지 말라고 한 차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모든 차량 추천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좋은 차량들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